야, 눈알마녀 이 와중에 권투 글러브 끼고 있는 거 봤어? <laughs> 권투 글러브 끼고 있다.
<laughs>
<laughs> 어?
발가락쌤, 거기서 깝죽대다가 한 대 맞아요, 엄마한테.
무서워 무서워. 잘 잤다. 아, 상쾌한 아침이다. 바순이 일어나!
졸려. 아, 피곤해.
야, 바순이 지 작업장에서 자고 있다, 저기.
야, 일어나. 야, 바순이 일어나.
바순이, 너 늦잠 잤으니까 벌칙으로 내 입냄새 맡아라.
어. 아, 싫어요.
아, 싫어. 아,
자,
아, 내 아침 입냄새
냄새. 아, 오지 마요.
택배 왔습니다.
맡아라.
택배 왔습니다.
택배다, 택배, 택배, 택배.
야,
로비.
오!
택배 누가 시켰어? 뭐야, 택배?
어, 뭐야?
뭐야? 준영이 관장님.
준영아, 웬일이야?
아, 요즘에 태권도장 잘 안 돼가지고 아르바이트로 택배하고 있잖아.
어,
아, 태권도장은 언제 잘 되냐?
야, 오토바이 살 돈도 없어서 지금 뛰어다녀.
<laughs>
<laughs>
고생 많으시네.
아, 택배 내가 택배 내 거 있어, 내 거 있어.
어, 어,
나 피규어였으면 좋겠다.
제 거 있어요? 제 거 있어요?
택배 있어, 택배 있어.
내 거였으면 좋겠다.
보낸 사람이 도티님? 도티님이 이거 두 개
우와.
도티님?
보냈어.
뭐 도티님이 택배를?
어?
어.
이거 내가 잃어버렸던 신발인데?
죽었어?
잘 가고. 와, 잠깐 나도.
아, 죽었다!
아, 인사하다 나도 죽었다.
아, 감옥 그럼 다 잃어버린 거예요 지금?
<laughs> 갑옷. <laughs>
아니,
어떡해.
자, 이거 잃어버려가지고 도티님이 다시 주셨고, 그리고 바순이는 안 잃어버렸잖아.
어.
네.
그래서 도티님이 새로운 아이템을 주셨어. 자, 한번
우와.
활이다, 활!
우와.
와, 뭐야? 무슨 말이야?
아싸. 볼까? 무한활이에요.
줘봐, 줘봐, 나 줘봐.
우와.
내가 한번 볼게.
와. 야, 도티님이 저희가 잃어버린 줄 어떻게 알고 우리 택배를 다 보내주셨네.
알겠어요.
와, 대박 신기하다.
야, 역시 도티님 우리 잃지 않으셨어.
그죠?
어, 진짜 무한활이네.
그니까요.
택배 잘 전달했다.
야, 감사합니다.
절대 안 잃어먹어야지.
바우야,
그래.
감사합니다.
바순아 이거.
아!
오.
아! 아! 씨, 없어졌어,
왜?
왜 그래요?
없어졌어.
왜?
왜요?
아, 다음 택배 전달해야 되는데, 아, 상자 키가 없어졌어. 아, 어떡해.
어?
아, 너 왜 이렇게 멍청하냐? 아.
아, 이 키 못 찾으면 나 여기 택배 잘린단 말이야.
잠겨있다.
어.
얘들아, 좀 도와주면 안 돼?
퀘스트 떴어요, 퀘스트. 잃어버린 열쇠. 그리고
야, 니네 엄마 사진 있는데 여기? 눈알 마녀?
예, 거미의 눈을 가지고 눈알 마녀인 저희 엄마한테 가면은 열쇠로 바꿔준다
눈알만요.
아, 역시 눈알 마녀, 눈알 수집하네.
이런 거 같죠?
<laughs>
거미의 눈알하고 엔더의 눈알 이거 필요한가 보네.
눈알을 주면 돼.
아, 진짜 그렇네.
<laughs> 어.
<laughs>
우와.
와, 진짜 스킨 똑같이 생겼다. <laughs> 눈알 마녀. 아주머니 안녕하세요.
근데 여기 눌러보니까 지금 여러 가지 물건 바꿔주는 게 굉장히 많은데요?
어. 그래?
네, 눌러봐요.
그러면은
오른쪽부터 눌러보면은, 네.
거미눈, 엔더의 눈 6개씩 가져오면 마스터키를 주네.
아, 6개.
오, 마스터키, 마스터키.
마스터키.
그러면 몬스터 잡으러 가야지 우리.
가자, 가자.
가자. 어딨어? 앞장서.
자, 그러면 우리 거미를 잡으러 갑시다. 근데 거미가 어디 있지 근데?
가자. 야, 눈알마녀 이 와중에 권투 글러브 끼고 있는 거 봤어? <laughs> 권투 글러브 끼고 있다.
<laughs>
<laughs> 어?
발가락쌤, 거기서 깝죽대다가 한 대 맞아요, 엄마한테.
무서워 무서워.
저기에 새로운 섬이 생겼거든요. 제 생각에는 저쪽에 거미들이 있을 것 같아요.
아, 저쪽에? 어, 그러네.
예.
섬들이 많이 생겼네.
근데 저기 있는 섬으로 가려면 뭐가 필요하죠?
바순아, 뭐가 필요하지?
가야겠다.
<laughs>
<laughs>
시키지 마세요.
알았어, 잘하네.
뭔 말할지 아니까 그냥 가만히 계세요.
어, 알았어, 바순아 최선을 다해서 돌캐.
아,
돌캐 놓은 거 없어?
우와.
근데 발가락쌤, 저희 지금 일단은 섬까지 이어야 되는데 또 도티님이 주신 아이템을 잃어버릴 순 없잖아요.
왜? 어.
아! 일단 넣어놔야 될 것 같아요. 또 잃어버리면 이거는
아, 그래. 불안하다. 넣어놔야겠다, 철부츠.
예, 넣어놔야 돼요. 여기 또 바닥으로 떨어지면은 다 날아갑니다. 화살 만들기 미션이 있네.
아, 그래?
활이랑 화살 만들기 미션을 하고 그 다음에 선물 획득.
아.
아, 그러면은 활을 만들려면은 실이 있어야 되는데 거미를 잡아야 돼요.
활을 거미를 잡아야 돼. 맞아.
우리 뭐 무기 모아놓은 거 없나?
일단은
왜 우리 실 6개 있어, 여기.
어디에요?
여기 있어. 이 상자 아래 스테이크 상자에 누가 넣어놨냐? 실
뭐야? 실이 있네.
오케이.
있고.
그러면은 활 화살 먼저 만들 수 있겠다. 발가락쌤, 제가 활을 만들 테니까 요걸로 저쪽 섬까지 연결해주세요.
네. 자갈 있는 섬까지 연결해보자 그러면.
바다로 갈까요?
여기서 실도 나왔다. 나왔어. 가락이 너 먹었어 방금. 아, 자, 나도 하나 먹었고.
오케이, 나 부싯돌 생겼다.
또.
오케이, 화살 4개 만들었다. 만들었어.
완성!
와!
화살 완성!
오케이.
활도 거기 안에 넣어놨어요. 퀘스트 완료!
무기에.
활 화살 만들기. 퀘스트 완료.
예.
떴어요. 퀘스트 완료.
예. 자, 이제 저기 거미섬으로 가자. 어제야 이었어?
거미섬.
네, 거의 다 이었어요. 돌 들고 여기로 오시면 돼요. 돌 좀 필요해요.
예.
근데 돌.
거기 그쪽 아닌 것 같은데 더지야?
저쪽에 거미들이 있을 것 같아요.
아, 저쪽에? 어, 그러네.
예.
섬들이 많이 생겼네.
여기 아니라고요?
어, 어디로 가는 거야? 저쪽이네. 아까부터 저희가 새로 보였다 싶었어. 절로 가자. 나왔다, 나왔다.
다 왔다.
왔어, 왔어.
무기 갖고 갔어요? 무기?
아, 검 있지, 검.
아, 무기가 무슨 소용이야. 주먹으로 싸우면 되지.
문이 안 열린다. 문이 안 열려. 야, 여기 뭐 레버가 있어야 열리겠는데?
아, 나 아까 전에 눈알마녀가 파는 거 봤어.
어.
레버 눈알마녀가 팔긴 팔던데.
아, 진짜로?
아, 그래요? 조약돌 100개가 레버 교환권 하나인데 레버 교환권 10개가 있어야 레버를 줘요.
그러면은 결국은 조약돌 1000개가 필요하다는 얘기네.
와?
그렇죠.
<laughs> 그렇다면 우리가 할 게 뭐다?
그렇죠. 돌을 캐야 된다.
<laughs> 돌은 누가 캔다?
바순이가 캔다.
<laughs> 야, 준영아, 너 그거 하는 거 아니야. 너 안 해봤구나.
나 아니구나.
너 그거 하면 절대 안 돼.
근데 발가락쌤,
아,
어?
이거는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 1000개는 너무 오래 걸려.
<laughs> 아, 그래?
너무 오래 걸려. 이거.
알았어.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이건.
아, 귀찮아 죽겠네.
도와주자, 도와주자. 그러면 혹시 모르니까 나 레버 한번 찾아보고 올게.
그래, 넌 찾아.
저기 위에 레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야, 잠시만.
왜?
야, 이 레버 필요 없어. 위에서부터 뚫고 내려가면 되네.
아, 그래?
거미 이제 보인다.
들고 들어갈 수 있어요?
아, 잠깐만, 잠깐만.
뚫고 들어갈 수 있어.
야.
준용아, 그 곡괭이 일단 넣어놔.
아, 지금 야, 도망가, 엔더맨!
야, 내가 너누라 했잖아.
엔더맨!
야, 떨어지면 안 돼. 준용아, 나 따라.
아, 야, 일단.
내 말 들어, 내 말 들어, 내 말 들어. 일로 와.
되게 징그럽게 생겼다.
일로 오라고. 일로 와.
알겠어, 갈 테니까, 야, 도와줘, 도와줘.
아, 일로 오라고, 일로. 여기 나타났잖아. 아!
바순아.
어떡해.
준용아, 준용아, 일로 오라고.
야, 나 떨어졌어. 아니, 앞에 엔더, 야, 더지야, 제발 유인해줘, 유인해줘.
준용아, 그 곡괭이 넣어놔야 돼.
죽었어. 관장님 죽었어.
아, 준용이 와서 도움이 안 돼.
아.
아, 얘들아, 미안해.
아, 진짜. 아니, 그 곡괭이 진짜 하나밖에 없는 바순이 건데. 바순아, 니 거 들고 죽었어, 준용이가.
나 이제 있는 게 없어.
그 도티님이 주신 건데 그거
<laughs>
아, 진짜 왜 그러냐, 진짜.
잊어버리면 어떡해요?
왜 내 말 안 듣는 거야.
네, 아니,
나 지금 유혹이 흔들리는 게 여기 문 열렸는데 그냥 들어갈까?
그거, 나도 위에 열어놨어. 그래서 제가 나온 거야, 엔더맨이.
그러니까.
그럼 왜 캐라고 한 거예요? 지금 나도 같이 캐고 있는데.
<laughs> 아, 보니까 견물생심이라고 채를 보니까 들어가고 싶네. 어, 나 들어왔어. 책임 못 져. 들어왔어, 들어왔어.
자, 무기 있어? 나 무기 없는데.
나 있지. 야, 얘네 다리를 쳐야지 도망 안 가거든?
아, 다리를 때려야 되는구나.
어, 퀘스트 완료됐다. 몬스터 던전으로 이동했어.
야, 가라가 나와. 내가 보여줄게.
니가 싸워, 니가 싸워. 칼 있어?
나 아니, 맨주먹으로 이게 태권도다.
야, 이 멍청아! 멍청아! 칼을 써!
봐봐, 태권도, 태권도,
야, 칼을 쓰라고! 칼을 써, 칼을 써!
태권도.
칼 써도 힘든데, 아! 또, 니 뒤에, 니 뒤에, 니 뒤에! 준용이 니 뒤에!
내 뒤에, 어머나, 어머나. 일단 나가자 우리.
야, 니가 왜 맞아? 니가 왜 맞아?
나 무서워, 나갈래.
어, 위에도 있다, 위에도 있다.
죽여야지 눈이 나오잖아.
어.
가라가 가자. 우리 20년 환상의 콤비 보여주자.
아, 싫어. 나 무서워. 아, 무서워, 무서워.
가자.
나 더지 옆으로 가.
다리 때려.
아니, 나 무서워, 무섭다고!
어디가? 가자.
맞다.
어, 나 불탄다, 불탄다! 나를 왜 쏴? 아니야?
아니, 내가 정확하게 엔더맨 쐈는데 너가 막은 거야.
아, 진짜 에임 왜 그래?
엔더맨 왔어. 엔더맨, 엔더맨, 엔더맨.
아, 준용이 고맙다.
쭈영이 삼촌 작업장에서 좀 치워라 제발.
<laughs>
자, 잠깐만. 내가 떨어뜨렸어. 떨어뜨렸어.
개판이네. 개판이야, 개판.
일하고 있는데 좀 제발.
<laughs>
저 활이.
엔더맨 따라온다. 엔더맨 따라온다.
엔더맨 가자, 가자. 우리 떨어뜨릴게. 떨어뜨리자.
떨어뜨리자. 형이랑 내가 잘 싸우니까 떨어뜨릴게.
떨어뜨리면 돼. 그래, 그래.
오케이.
너 또 싸움을 잘하니까. 오케이. 얘 떨어뜨릴게.
쭈영이 삼촌이 싸움하는 진짜 잘한다니까.
나 발차기 알잖아.
어미 하나만 더 죽이면 된다.
자, 여기 바순이 뒤에, 바순이 뒤에.
아! 아! 제발. 나 돌 많.
어!
죽어라.
떨어졌다! 안 돼!
바순이 작업장은 내가 지킨다.
왜? 됐어!
떨어졌어.
떨어뜨렸어, 떨어뜨렸어.
하나 더 있다. 좀 제발.
<laughs> 내가 갈게.
제발. 일하는데 방해하지 마라.
이제 쾌적하게 거미를 좀 잡자.
한 마리만 잡으면 되잖아.
빨리 잡으면 돼. 내가 간다. 잡아올게. 위에 있는 너.
저 있다. 저거 잡으면 되겠다.
얘를 떨어뜨리면 안 돼.
우리 골로 때리면 내가 여기서 때리고.
예, 잡았어. 끝! 먹었어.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 다 잡았어. 간다.
와.
야, 오늘 발가락쌤이 왜 그러지?
<laughs>
발가락쌤 웬일이에요?
거미눈
자, 거미의 눈
와.
도티는 아까 열심히
넣어주세요.
6개.
일하자는데.
오케이. 엔더의 눈 7개, 거미눈 6개 있어요.
예.
밖으로 갈게요.
예, 밖으로 가자. 눈알마녀 구경 가자.
마스터키, 마스터키.
구경하러 가자.
눈알마녀, 눈알마녀 엄마, 봐주세요.
아줌마! 아줌마 뭐 하셔?
봐주세요.
아들 DC 안 돼요? 아줌마? 오, 온다, 온다, 온다.
아줌마 온다, 아줌마 온다.
마스터키. 마스터키!
우와!
얻었어?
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있어.
나이스!
나이스.
와, 잘했다.
가자. 자, 이제 쭈뇽이 택배 상자 열어보자.
자, 열게요.
쭈뇽이가 줘봐. 네가 열어.
자, 관장님, 자, 여기 드릴게요.
드디어.
여세요.
쭈뇽아, 잠깐만. 택배원으로 옷 갈아입고 입어. 예, 개봉박두.
열어주세요. 자, 개봉박.
잠깐만, 바순이도 부르자. 잠깐만.
열었어, 열었어, 열었어.
열었어, 열었어.
열었어, 열었어.
뭐야?
뭐 있어?
뭐요?
콜라?
에?
곰이 먹어야 할 것 같다?
콜라?
콜라 있어, 콜라.
웬 콜라?
딸랑 콜라 하나 나오는데, 이거 봐봐.
북극곰 얘기하는 건가? 북극곰이 콜라 먹어야 된다 그 얘기? 오, 나 콜라다. 내가 먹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내가 먹고 싶은데?
나중에 사줄게.
아, 내가 너무 먹고 싶은데?
선물 획득.
아, 알았어. 봐준다.
안 돼요, 안 돼요.
아! 알 것 같아.
뭔데?
이거 택배 받는 게 사람이 아니라 곰이었던 것 같아.
아, 그 택배를 시킨 사람이 곰이구나. 곰이
시킨 사람이 아니고 시킨 게.
아.
콜라를 좋아하니까
아.
아, 그러면은 이 콜라는
곰한테 갖다 줘야겠네.